당신의 눈, 지금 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몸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대신 눈으로 보여줍니다. 눈을 보면 알 수 있는 건강 신호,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첫째, 눈 흰자가 노랗게 변했다면 간 기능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. 황달 증상은 간에서 처리하지 못한 노폐물이 눈에 먼저 쌓이기 때문에 나타납니다. 둘째, 눈밑이 어둡게 꺼졌다면 수면 부족이나 만성피로 혹은 신장 기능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눈꺼풀이 부어 있다면 염증, 알레르기 또는 갑상선 이상까지 의심해 볼 수 있죠. 눈이 자주 충혈된다면 스트레스, 고혈압, 심장 기능 저하와도 관련 있습니다. 이처럼 눈은 단순히 세상을 보는 역할뿐 아니라 내 몸 상태를 보여주는 건강 거울입니다. 아침마다 거울 볼 때 눈도 함께 관찰해 보세요. 간이 지쳐 있을 땐 비트즙이 도움이 됩니다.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손상된 간세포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. 눈은 말합니다. 당신의 몸 지금 괜찮지 않다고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